안녕하세요. 코딩하는 늘품쌤입니다. 오늘은 엔트리의 구성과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캐릭터가 조금 움직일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 화면을 보면 이렇게 크게 작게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곳을 클릭하셔서 늘렸다 줄였다 하시면 블럭하는 곳을 넓게 좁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조금 넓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처음에 화면에 엔트리봇 캐릭터가 나와 있는데 이걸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삭제하신 후에 어, 다른 캐릭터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 X표 있죠? 그거 누르시면 삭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오브젝트를 불러올 건데 여기 더하기 버튼 보이시죠? 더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여러 오브젝트가 보입니다. 오브젝트를 이제 수업할 때는 아이들에게 캐릭터라고 쉽게 설명을 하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로 구분되어 있고 저는 오늘 동물을 하나 해볼게요. 강아지 선택하시고 여기 보시면 하단에 추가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하기 누르시면 화면에 뜨는 게 보이시고 그리고 다른 것도 또 추가하실 때 이렇게 다중 선택 가능하고요. 하지만 스크래치에서는 다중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원하시는 거 클릭하셔서 같이 코딩 한번 해보실게요. 그 다음 배경을 선택하실 때는 그 오브젝트 추가하기의 맨 밑에 보시면 배경이 있고요. 배경을 누르시면 여러 가지 배경들이 아주 많습니다. 추가하시면 아까처럼 오브젝트 추가한 것처럼 배경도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캐릭터를 움직일 때는 그 캐릭터를 누르셔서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네모난 점들이 있는데 그것을 누르셔서 늘리시면 크기가 늘어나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크기를 지정을 해서 써주셔서 어, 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에 보시면 위에 무슨 동그란 버튼 같은 게 있는데 걔를 누르신 후에 움직이시면 이렇게 방향이 바뀝니다. 방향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 저는 이렇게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크기 정한 것처럼 이렇게 방향도 써서 정하실 수 있는데 기본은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잘못 돌리시면 영으로 맞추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동 방향, 이동 방향은 이 캐릭터가 움직이는 방향을 말하는 건데 기본은 구십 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하면 반대로 뒤로 걸어가겠죠. 얘는 기본으로 구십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얘도 아까처럼 이렇게 숫자를 써서 지정할 수도 있고요. 이제 캐릭터에다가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딩을 처음 시작할 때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가져오게 되는데요. 얘는 초기에 모든 코딩을 시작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애고요. 여기 보시면은 플레이 버튼하고 여기하고 같죠? 그래서 이것을 누르게 되면 코딩했던 것이 모두 실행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다가 이렇게 어떤 블럭이라도 갖다 넣고 실행을 하게 되면 코드들이 실행이 되겠지요. 지금 이동 방향이 구십 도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동 방향 쪽으로 십만큼씩 움직인다는 블럭입니다. 이 숫자를 크게 하면 할수록 빨리 움직이고 작게 하면 할수록 느리게 조금씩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백만큼 움직이기 만들어 주시고, 어, 다른 움직임을 위해서 얘를 빼기 백으로 만들어 주신 후에 시작하기 버튼에 클릭했을 때 꽂아주시면 이렇게 뒤로 갑니다. 그리고 다시 아까처럼 이동 방향으로 백만큼 움직이기를 해주시고 여기다가 이동 방향으로 빼기 백만큼 움직이기를 끼워주시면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변화가 보이시나요?
우리는 코딩을 잘 했는데 지금 움직이질 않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앞으로 백만큼 갔다가 바로 마이너스 백만큼 뒤로 오기 때문에 그 사이에 저희가 눈치채지 못할 만큼 빨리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앞으로 갔다가 바로 뒤로 오기 때문에 저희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다가 블럭을 하나 끼워줘야 돼요. 그 블럭은 흐름에 가시면 이 초 기다리기라는 블럭이 있습니다. 이 초 기다리기는 말 그대로 블럭을 하나 해주시고 기다려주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이 초 기다리기를 영 점 삼 초로 바꿔주시고 밑에 했던 코드를 다시 끼워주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앞으로 가서 영 점 삼 초 쉬고 뒤로 오기 때문에 아까는 보이지 않았던 움직임이 보이게 되는 거죠. 이 영 점 삼 초 기다리기를 숫자를 크게 하면 할수록 오래 기다려집니다. 그래서 이 숫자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다른 표현들을 가능하게 합니다. 아이들은 해보면, 어, 이거를 빠르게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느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막 영 점 삼삼삼삼삼삼삼삼 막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또 느리게 하는 아이들은 막 일 영 영 영 영 영 영 영 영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일 초로 했을 때 조금 더 느려지는 게 보여지시죠? 그리고 이렇게 영 점 일 초로 하면 아까보다 좀 빨라집니다. 다른 게 느껴지시죠? 요거를 잘 사용하면 기본 코드를 가지고도 표현이 다양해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기다리기 하나 넣어주시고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움직이기 가져오신 다음에 다시 기다리기, 또 이동 방향 움직이기, 이런 식으로 계속 코드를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실행하는 대로 하게 되고, 여기 보시면 흐름에 반복하기들이 있는데 다음 시간에는 얘네들을 반복하기에 집어넣어서 코드를 좀 줄이고 더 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희가 했던 거만큼 움직이게 되죠. 여기 보시면 이 초 기다리기 때문에 엄청 느려져요. 그리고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움직이기만 했기 때문에 조금만 움직이고 이렇게 됩니다. 이런 숫자들을 계속 바꿔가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여기 블록들 넣은다고 해서 뭐 잘못되는 거 아니니까 아무거나 껴서 얘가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런 것도 봐주시고, 여기, 어, 확대 버튼 누르신 다음에 시작을 하시면 조금 더 크게 보이죠. 그래서 아이들 다 완성하고 나서 친구들이랑 같이 볼 때 이렇게 크게 파일에 보시면 새로 만들기 또는 오프라인 작품 불러오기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저장한 다음에 나중에 수정할 거 있거나 다시 보고 싶을 때 하시면 되고, 저희는 저장하기 눌러서 원하시는 위치에 놓고 이름도 바꾸셔도 되고요. 해서 저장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봤는데 어렵지 않았죠? 다음번에는, 어, 이 캐릭터가, 오브젝트가 움직이고 말도 하고 모양도 바뀌고 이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